그 바이든 날리면 그 보도한 기자 임현주 기자 검사님 아십니까? 이 임현주 기자는 2021년 10월 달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보도하면서 그 전주가 김건희로 보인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한 2022년 9월 달에 윤석열의 바이든 날리면을 보도해서 이렇게 정권 차원에서 총체적인 보복을 당했습니다. 검찰과 기자단을 통해 검찰, 정치검찰, 윤석열 사단에 보기에는 가장 눈에 가시 같은 기자가 됐습니다. 지금 남부지검의 MBC 임현주 기자 사건이 있죠.
예, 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임현주 기자에 대해서 검찰과 경찰이 무슨 수사를 하냐면은 한동훈의 인사청문회 자료를 유출했다는 이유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압수하게 되죠. 잘 모르십니까? 저를 보고 말씀하세요. 잘 모르십니까?
예. 아,
2023년 5월 30일 날 압수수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때 유출자로 임현주 기자를 지목해서 자택과 사무실 그리고 신체까지 압수수색합니다. 그때 임현주 기자가 이렇게 글을 썼어요. 경찰이 휴대전화를 제출하라. 한동훈 장관도 휴대전화 압수수색에 협조했다. 또 수사관이 이미 휴대전화 노트북을 제출했는데도 속옷 서랍까지 뒤졌다. 그래서 너무 모멸감을 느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본 것 같습니다.
그 후에 윤석열 정권 초기라 언론에도 이러한 보도가 많이 됐습니다. 제가 압수수색 영장을 봤다면, 청구했다면 이 영장은 나올 수가 없는 영장인데 당시 송경호 검사장 그리고 밑에 검사들이 서명해서 영장이 발부됐다고 봅니다. 그 후에 경찰은 끊임없이 임현주 기자에서 출석 요구하고 또 취재활동을 사실상 중단하고 또 자칭 극우 세력들이 MBC에 몰려가서 기자를 규탄하는 바람에 본인이 정말 공황장애 걸리고 또 제대로 근무도 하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산재 휴직을 할 정도라고 합니다. 남부검사님.
예.
그런데 이 사건이 검찰에 간 지 지금 2년째 소식이 없습니다. 지금 사건 처리됐습니까?
아직 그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2023년에 시작한 사건이 2년이 넘도록 피의자에 대해서 사건을 종결하지 않고 끊임없이 불러대고 또 피의자는 언제 또 압수수색이 들어올까, 또 언제 소환할까 두려워서 제대로 기자활동도 못하고 또 가정생활도 어려워서 이렇게 힘들고 공황장애 상태에서 무려 산재 휴직까지 할 정도인데 검찰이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네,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수사해서 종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챙겨보겠습니다.
검찰과 윤석열 정권이 한통속이 돼서 한 개인의 삶을 이렇게 파괴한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보상할 것입니까?